이번엔 스타어 스누피 밀폐용기 그릇 3개 입 기프트박스 포함 블랙 상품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집에 있는 반찬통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고요? 오늘은요, 그냥 귀엽기만 한 게 아니라 기능까지 꽉 찬 바로 이 제품, 스누피 밀폐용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일단 디자인부터 보고 가실게요. 검정색의 스누피가 딱 그려져 있어서요. 싱크대 안에 넣어두기 아까워요. 꺼내놓으면 그냥 인테리어 효과까지. 근데 예쁘기만 하면 안 되죠. 중요한 건 실용성인데요. 이 밀폐용기 크기가 3가지 S, M, L 세트로 되어 있어서 반찬 양에 맞게 골라 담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. 단, 뚜껑은 빼고 돌리셔야 해요. 내열성도 좋아서 음식 식히자마자 바로 담아도 걱정 없고요. 무엇보다 세척이 엄청 쉬워요. 설거지할 때 스트레스 제로. 그리고 이것! 선물용 박스도 같이 들어있어서 집들이나 생일 선물로도 괜찮아요. 센스 만점 아이템. 리뷰 보니까 뚜껑 있는 용기 없어서 스누피로 샀는데 너무 귀엽다는 말 많더라고요. 실제 구매자들도 대만족한 제품이라는 거죠. 스누피 좋아하는 분들, 예쁜 주방용기 찾으셨던 분들, 이 제품 안 보고 지나가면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